40번도 가봅시다. 40번 단어 보겠습니다. 쭉 가봅시다. Trustworthy, 신뢰할 수 있는. Trust. Trust가 신뢰죠, 신뢰. Worthy, 가치 있는. 신뢰의 가치가 있는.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는. Look for, 찾다. Evidence, 증거. Evolutionary, 진화의. Positive, 긍정적인. Prospect, 전망. Psychologist, 심리학자. Product review가 우리 상품평, 우리 뭐 상품 후기, 사용 후기 그런 거죠. Cue, 신호, 단서. 신호, 단서. 여기서는 신호. 시그널, 나타내다, 신호하다. Consider, 생각하다. Local, 지역의, 현지의. Tasty, 맛있는. In demand. Demand가 수요란 뜻이죠. 그래서 수요 속에 있는, 이 말이 수요가 많은. More often than not, 이건 숙어죠. 대개, 자주. Adopt, 따르다, 채택하다. Practice, 관행, 행동인데 여기서는 행동이 더 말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한 문장 요약이거든요. 자, 요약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자, 결과 좀 봅시다. 아, subtle, 미묘한. Hassle, 성가신 일. Hassle, 성가신 일. We tend to feel safe and secure. Safe는 안전한, 안전한. 그 다음에 secure는 안심되는, 안심되는. Tend to는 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안전하고 안심된다고 feel, 느끼는 경향이 있어요. In A, 빈칸에 있어서. 그죠? 그러니까 빈칸일 때에 우리가 안전하고 안심된다고 느끼는 경향이 있어요. When we decide, 우리가 how to act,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결정할 때. How to act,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뭐뭐 해야 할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결정할 때 빈칸에서 우리가 안전하고 안심된다고 느끼는 경향이 있고 특히, particularly, 특히 우리가 be faced with, 뭐뭐에 직면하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직면할 때, 그죠? Numbers, 숫자에 있어서 안전하고 안심된다고 느끼는지, 경험에 있어서, rules, 규칙에 있어서, 그 다음에 uncertain, 불확실한 상황에서 직면할 때, 아니면 비현실적인 상황에 직면할 때, uncertain, 불확실한, unpleasant, 불쾌한 상황에 직면할 때 봅시다.
To help decide, 결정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What's risk and what's safe, who's trustworthy or who's not 까지죠. 요까지가 뭐뭐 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to help decide, 결정하는 걸 돕기 위해서. What's risky, 무엇이 위험한지. What's safe, 무엇이 안전한지. 간접 의문문은 끝을 다 뭐뭐인지로 끝을 냅니다. 무엇이 위험한지, 무엇이 안전한지, 누가 신뢰할 만한지, 누가 신뢰할 만하지 않은지를 결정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우리는 social, 사회적 evidence, 증거를 찾습니다. From an evolutionary view, 진화론적 관점에서 following the group, 요게 주어죠. 동명사가 주어입니다. 그죠? 동사고 집단을 따르는 것이 거의 항상 positive, 긍정적입니다. 우리의 생존 prospect, 전망, prospect가 전망이었죠. 우리의 생존 전망을 위해서 집단을 따르는 것이 거의 항상 우리의 생존 전망을 위해 긍정적입니다. 혼자 막 이렇게 하다가 생존 안 죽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 쭉쭉 따라가면 일단은 중간을 한다는 거죠. If everyone's doing it, 만약 자, 요 인용부 안에 그러니까 누가 한 말입니다. 그죠? 모두가 그것을 하면 그것은 must be a sensible thing이다. sensible, 분별력 있는 thing, 일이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것은 해야 할 분별력이 있는 일임에 틀림없다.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다. 다시, 만약 모두가 그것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해야 할 분별력 있는 일임에 틀림없다. 라고 explains, 설명합니다. 누가? 설명하는데 유명한 psychologist, 심리학자이자 베스트셀러 작가, 뭐 Influence라는 작품의 베스트셀러 작가인 로버트 C.L. 디니라는 사람이 설명합니다. 모두가 하고 있으면 그것은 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죠? 집단을 따라가는 얘기죠, 결국은. While we can frequently see this today in product reviews, while이 뭐뭐인 반면에 우리가 자주 이것을 오늘날 제품 리뷰, 그죠? 그 다음에 상품평이나 상품 후기죠, 그죠? 그거에서 상품 후기에서 상품평에서 오늘날 이것을 자주 볼 수 있는 반면 심지어 subtle, subtle에 R 붙었죠. subtle은 미묘한이라는 뜻입니다. subtle, 이게 미묘한인데 비교급으로 하려고 R 붙였죠. 더 미묘한 cues, 신호들이 within the environment, 환경 내에 있는 더 미묘한 신호들이 시그널 나타낼 수 있습니다. Trustworthiness, 신뢰성을 나타낼 수 있죠. 미묘한 신호들이 신뢰성을 나타낼 수 있다. 어떤 미묘한 신호인지 봅시다. 또 결국은 사람이 많이 하면 따라하는 게 좋다. 그 신호죠, 결국은. Consider this, 이것을 고려해 보세요. When you visit a local restaurant. 만약 당신이 어떤 한 지역의, local 지역의 레스토랑, 식당을 방문할 때 are they busy? 그들은 식당이 busy합니까? 바쁩니까? 또 is there 있습니까? A line outside, 밖에 줄이 있습니까? 아니면 is it easy to find a seat? 요게 가주어죠. 요게 진주어죠. 자리를 찾는 게 좌석을 찾기가 easy 쉽습니까? 이걸 본다는 거죠. 식당을 갔을 때 식당이 바쁜지, 어? 밖에 줄이 있는지, 그 다음에 자리를 잡기 쉬운지 이걸 본다는 거죠. 결국 사람들이 많이 그 식당에 많이 있냐? 왜냐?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그 집단을 따라가려고 이 이야기죠. 지금 대충 어떤 내용인지 알겠죠? 이 전부 같은 내용입니다. It is a hassle to wait. 가주어, to wait 진주어. 기다리는 것은 hassle이지만, hassle 어디 갔어? 성가신 일이죠. 기다리는 일은 성가신 일이지만 line, 줄은 can be a powerful cue, 강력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접속사 that, 요거는 동격의 that이죠. 어떤 신호냐면은 the food is tasty, 음식이 맛있다. 그리고 이 좌석들은 in demand, 수요가 많다. 는 것을 나타내는 강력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More often than not, 자주. 가주어, 진주어. 되겠죠? 자, 이게 more often than not 다시 한번 더 해봅시다. 자, more often than not, 자주, 자주, 보통, 자주, it 가주어, 가주어, to 진주어, to adopt the practices of those around you. Those는 그냥 밑도 없이 끝도 없이 나오면은 people이에요. people. 그죠? 그러면 여기서 앞에서 뭐 복수할 게 이게 좌석밖에 없는데 좌석은 아니겠죠. 그죠? Around you, 당신 주변에 있는 those는 사람들이겠죠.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practices, 행동을 adopt. Adopt는 여기서 follow 대신에 쓴 거죠. 그죠? Follow, 따르는 거죠. 앞에서 뭐 집단을 따라라 그런 말 나왔을 건데.
그죠? 여기 있죠. Follow 있죠. Follow. Follow 대신에 이제 뭘 썼느냐 하면 이번에 adopt를 썼어요. 그래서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행동을 adopt, 따르는 것이 좋다. 되겠죠? 그러면 이제 답 나왔죠. 그죠? 우리는 tend to feel safe and secure in 빈칸. <clears throat> 숫자죠. 남들이 말하는 이게 여기서 numbers는 바로 그룹이에요. 그룹, 집단. 그죠? 수에 있어서, 숫자가 많은 거에 있어서 우리 안전하고 안심이 된다고 느끼는 경향이 있죠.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결정할 때. 특히 우리가 조건들, uncertain, 불확실한 조건에 직면할 때, be faced with, 뭐뭐에 직면하다. 이게 없네. Be faced with 하나 적읍시다. Be faced with, 뭐뭐에 직면하다. Be faced with, 뭐뭐에 직면하다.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